어, 여보세요?
예, 어머님 준호입니다.
어, 어, 준호야. 어, 여보세요?
예, 어머님 준호입니다.
어, 어, 준호야. 어, 어.
어머니 오늘 그, 그 임영웅님 티켓을요.
뭔 일이야? 어.
두 장을 못 구해가지고요.
어.
아, 못 구했습니다, 두 장을. 그래서 두 장 못 구하고 여섯 장 구했습니다.
엄마, 웬일이야, 웬일이야. 엄마, 웬일이야, 웬일이야.
아, 진짜 좋아하시네.
진짜 좋아하신다.
어, 어, 어머니 근데 어. 광주인데 괜찮으시죠?
아유, 어디든.
아, 예, 예.
어.
진짜 너무 좋아하신다.
아, 너무 고마워. 그거 진짜 구하기 힘드는데.
예, 광클에서요. 예, 예.
어.
제가 했습니다. 예.
아, 어머, 고마워. 어떻게 해야 되나. 어, 아우, 하늘의 별 따기인데, 진짜.
아, 예, 별을 땄습니다, 제가. 예.
아유.
예.
아유, 아유, 뿌듯하다, 진짜.
동해와 맛있는 거 해줄게.
아, 예, 어머니, 감사합니다.
아, 그래, 알았어. 동해와 맛있는 거 해줄게.
아, 예, 어머니, 감사합니다.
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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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아, 아.
예.
아유, 점수 제대로 땄다.
와, 대박이다.
야, 세상에.
그거 힘든 걸.
진짜 힘든데.
아니, 근데 어머님 입장에서 지금 주변에 가고 싶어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겠어요.
네.
근데 그래서 여섯 장 해가지고 주변에 다 같이 가면은 어머님도 영웅 되는 거예요, 영웅.
음.
그렇죠.
맞아요.
그렇잖아요.
음매 기사로네, 어머니.
그 김지은 씨가 우리 김준호 씨랑 장르만 코미디라는 프로그램에서 만난 적이 있다고 해요.
네.
어, 우리 준호를 위해서 김지민 씨 어머니한테 김준호 씨에 대해서 좀 어필 좀 살짝 한번 해주세요.
네. 어, 어, 사실 굉장히 장난스러워 보이고 개구져 보이지만 그 안에 되게 따뜻한 면이 있으신 분이더라고요.
음. 음.
그 현장을 통솔하면서 약간 분위기 메이커셨고 뒤에서 좀 약간 알뜰살뜰히 챙겨주시는 스타일이셨어요.
음. 아하.
음.
정이 많으셔.
믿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준호 씨 아주 복이 터지셨네.
<laughs>